할렐루야. 하나님께 예배하시는 여러분들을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주의 평강과 은혜가 함께하기를 원하고 찬송가 407장입니다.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맘속에 시험을 받을 때와 무거운 근심이 있을 때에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도와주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뼈 아픈 눈물을 흘릴 때와 쓰라린 맘으로 탄식할 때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생각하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내 몸의 약함을 아시는 주, 못 고칠 질병이 아주 없네. 괴로운 날이나 기쁜 때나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상하고 통회하는 심령을 찾으시고 그 심령을 위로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마음이 가난한 자를 찾으시고 그 심령 가운데 하늘의 위로를 베푸시는 아버지 하나님, 저희의 심령이 진실로 세상 속에서 동의하고 애통하며 가난한 자가 되어 주를 바라볼 수 있는 심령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을 사는 시간 동안에 얼마나 많은 자기의 욕망과 죄들과 그리고 그 안에 깊이 잘 잡고 있는 탐심들이 우리를 괴롭게 합니다. 이 모든 무거운 짐들을 주 앞에 내려놓게 하여 주옵시고 주께서 지어주시는 성령의 자유한 마음들을 가지게 하여 주옵시며 그 가운데 우리의 심령을 위로하시고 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 앞에 주어진 현실들을 두려워하지 말게 하여 주옵시고 오히려 우리 안에 계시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바라볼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며 또 특별히 주 앞에 기도하는 시간들 갖사오니 이 기도 시간 가운데 복을 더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심령이 우리 안에 있는 우리의 욕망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요 우리 안에 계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복된 역사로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대하실 말씀은 사무엘하 17장, 사무엘하 17장 1절부터 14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490면에 사무엘하 17장 1절부터 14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한 절씩 번갈아 읽어보지요. 제가 먼저 1절 읽습니다. 아히도벨이 또 압살롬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사람 12,000명을 택하게 하소서. 오늘 밤에 내가 일어나서 다윗의 뒤를 추적하여
그가 원하고 힘이 빠질 때에 추적하여 그를 붙잡으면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실망하리니 내가 다윗 왕만 쳐 죽이고
모든 백성이 당신께 돌아오게 하리니 모든 사람이 돌아오기는 왕이 찾는 이 사람에게 달렸음이라. 그리하면 모든 백성이 평안하리이다 하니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그 말을 후새에게 이르더라.
압살롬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도 부르라. 우리가 이제 그의 말도 듣자 하니라.
후새가 압살롬에게 이르되 압살롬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히도벨이 이러이러하게 말하니 우리가 그 말대로 행하자. 그렇지 아니하거든 너는 말하라 하니.
후새가 압살롬에게 이르되 이번에는 아히도벨이 베푼 계략이 좋지 아니하니이다 하고
또 후새가 말하되 왕도 아시거니와 왕의 아버지와 그의 수행자들은 용사라. 그들은 들에 있는 곰이 새끼를 빼앗긴 같이 낙심하였고 왕이 보시는 전쟁에 익숙한 사람인즉 백성이 함께 가지 아니하고
지금 그가 어느 굴에나 어느 곳에 숨어 있으리니 혹 무리 중에 몇이 먼저 엎드려지면 그 소문을 듣는 자가 말하기를 압살롬을 따르는 자 가운데에서 패함을 당하였다 할지라.
비록 그가 사자 같은 마음을 가진 용사의 아들일지라도 낙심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무리가 땅의 아버지 하나님의 영혼이요 그의 시험당한 영생인 줄 앎이니라.
나는 이렇게 계략을 세웠나이다. 온 이스라엘을 단부터 브엘세바까지 바닷가의 많은 모래같이 당신께 모으고 친히 전장에 나가시고,
우리가 그를 만날 만한 곳에서 그를 추적하기를 이슬이 땅에 내림같이 우리가 그의 뒤에 붙어 그와 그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을 하나도 남겨두지 아니할 것이요.
또 만일 그가 어느 성에 들었으면 온 이스라엘이 밧줄을 가져다가 그 성을 강으로 끌어들여서 그곳에 작은 돌 하나도 보이지 아니하게 할 것이니이다 하매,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의 계략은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음이었더라. 아멘. 17장을 읽어나가시면서 이 압살롬이 과연 하나님께 속한 사람인가 아닌 사람인가를 잘 구분하셔야 합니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라고 한다면 하나님 안에서 지혜를 찾는 것이 당연하고, 하나님께 속하지 않는 사람이라 한다면 세상 속에서 지혜를 찾는 것이 당연할 것입니다. 지혜라는 것은 어떤 것을 잘 선택하게 하고 그 선택을 효과적으로 이런 방법들을 또한 얻게 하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또 세상 가운데서 얻는 능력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지금 압살롬은 선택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제 반란을 일으켰고 그 어떤 승기를 잡기 위해서, 이 반란의 대세를 취하기 위해서 아주 중요한 일전을 치러야 합니다. 다윗과의 싸움이 필요한 것이죠. 두 가지의 전략이 등장하게 되어집니다. 한 가지는 아주 뛰어난 전략가인 아히도벨의 전략. 이 아히도벨의 전략은요, 기습 전략입니다. 적은 군대를 가지고서 기습하여서 다윗 왕을 그때 죽이십시다. 주로 다윗이 썼던 방법입니다. 기습 전략. 그런데 그 전략과 동시에 압살롬이 후새의 전략도 들어봅니다. 후새의 전략은 어떤 전략이냐면은 전면전을 펼치자는 것입니다. 기습 전략이 아니라 전면적으로 한번 크게 싸움을 붙여가지고 크게 싸움을 일으켜서 그 전면전 가운데 완전한 승리를 거두자는 것이 이 전략이 두 가지가 주어지게 되어집니다. 그 전략 가운데서 이제 압살롬은 선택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된 것이죠. 한 가지는 아히도벨이라고 불리는 아히도벨의 그 기습적인 전략, 상당히 그 전략이 치명적인 것 맞습니다. 또 한 가지는요, 이 후새의 전략, 아히도벨의 전략보다 훨씬 더 어쩌면 뛰어나게 보여주는 전략처럼 느껴집니다. 양쪽을 똑같이 놓고 비교해 본다면 선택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이 이 두 전략을 주고 이 압살롬으로 하여금 후새의 전략을 선택하게 하는데 그 안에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14절 끝을 보시게 되면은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의 사람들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의 계략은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 끝부분 다시 보시면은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셨다. 가만히 보게 되니까는 이 두 가지의 전략 중에서 사실 압살롬이 어떤 거를 택하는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요, 압살롬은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압살롬이 어떤 계획을 택하든 간에 그 계획, 그 어떤 계획을 택하는 지혜를 우리 성경 가운데 얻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임재되어 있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고 그 뜻에 대해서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현실의 우리들이 어떻게 그 하나님의 뜻을 쫓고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얻고자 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시죠. 압살롬이 무엇을 택했는가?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세상 가운데 썩어지고 망할 수밖에 없는 그 선택이 될 테니까는요. 그걸 찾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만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하나님의 뜻이 압살롬을 향해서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 압살롬 안에 있는 어떤 것을 사용하셨는가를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시 돌아와 보시죠. 앞에서 이 17장 1절부터 4절까지 등장하는 이 아히도벨의 계략, 분명히 하나님께서도 이 아히도벨의 계략이 좋고 그것을 선택해야 됐는데 이걸 택하지 못한 이유가 무엇인가를 밝혀주십니다. 다시 한번 보시게 되면은요. 자, 보세요. 1절에 아히도벨이 또 압살롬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사람 12,000명을 택하게 하소서. 오늘 밤에 내가 일어나서, 누가 일어난다는 겁니까? 아히도벨 자기가 나가서 다윗의 뒤를 추적하여 그가 곤하고 힘이 빠졌을 때에 기습하여 그를 무섭게 하면 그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도망하리니 내가 다윗 왕만 쳐 죽이고 모든 백성이 다윗에게로 돌아가게 하리니 모든 사람이 돌아오기는 왕이 찾는 이 사람에게 달렸습니다. 모든 사람이 지금 압살롬은 모든 사람이 자기로 돌아오기를 원하는데 그 돌아오게 하는 그 일 한 가지를 누가 맡겠다는 겁니까? 아히도벨 자기가 맡겠다는 겁니다. 후새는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히도벨의 전략을 이제 이야기하고 그것이 그 전략이 뛰어나기는 하지만은 그것은 몇 사람 정도의 마음밖에 낚시시키지 못합니다. 이제 내 전략을 들어보십시오. 11절 말씀 보게 되면은 나는 이렇게 계략을 세웠나이다. 온 이스라엘을 단부터 브엘세까지 바닷가의 많은 모래같이 당신께로 모으고 친히 전장에 나가시고.
두 가지의 차이가 있는 겁니다. 한 가지는요, 아히도벨, 압살롬이 들을 때에 이 모든 전쟁과 이 전쟁을 통하여서 모든 백성들의 마음을 내게로 끌어들겠는데, 정말 이제 왕이 돼야겠는데 그 모든 일을 누구한테 맡기는가? 아히도벨에게 맡겨야 되는 입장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후새의 계략은요, 똑같은 그 상황 가운데에서 그 모든 것 속에 누가 나가서 누가 왕이 되는 겁니까? 압살롬이 나가서 이 압살롬 스스로가 그 모든 것에서 승리의 주인공이 되는 것이죠. 이렇게 한번 표현해 볼 수 있습니다. 10절 말씀 보니까는 당신의 아버지는 영웅입니다. 당신의 아버지 다윗은 영웅 중에 영웅입니다. 당신도 영웅이 되고 싶지 않습니까? 영웅 심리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히도벨의 계략 가운데에는 압살롬이 자기의 아버지 다윗처럼 영웅이 될 수 있는 기회가 없습니다. 아히도벨이 모든 것을 한 다음에 거기에 들어가서 그냥 깃발 꼽는 것 그것밖에 없지요. 하지만 후새의 계략 가운데에서는요, 왕이 모든 백성들, 거기다 또 이 후새가 말을 워낙 잘하는 사람이거든요. 당신께로 나온 사람들이 그 군대가 이 다윗 왕의 군대를 공격할 때에 마치 아침에 이슬이 내리는 것처럼 온 땅을 지면을 덮는 것처럼 그렇게 덮을 것입니다. 또 13절 말씀 보게 되니까는요, 참 이 말이 기가 막혀요. 만일 그가 어느 성에 들어가면 온 이스라엘이 밧줄을 가져다가 그 성을 강으로 끌어들여서 그곳에 작은 돌 하나도 보이지 아니하게 할 것이니이다. 성에 들어가게 되면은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신과 함께 가가지고 당신이 왕으로 당신이 맨 앞에 나가서 정말로 그 신의 전장에 나가시면은 당신과 함께 따르는 사람들이 성을 밧줄로 묶어가지고 끌어다가 강물에 빠뜨리겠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영웅 심리를 부추기는 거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세상은 이럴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압살롬도 분명히 아히도벨의 계략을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선택하지 못한 이유가 뭐냐면은 자기 안에 있는 영웅 심리. 내가 이 모든 것을 내 힘으로 다해서 나만이 존중을 받고 나만이 인정을 받고 나만이 칭찬을 받고 나만이 왕이 되겠다는 그 생각이 이 압살롬 안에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 후새가 한 이야기가, 물론 후새는 다윗을 위해서 이런 계략을 베푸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안에 있는 압살롬 안에 있는 영웅 심리가 이것과 저것 사이에서 조금 더 효과적인 것을 택하지를 못하게 했고, 여기가 분수령이 되어집니다. 다윗에 대한 이 반란 속에서 압살롬이 승기를 잡을 수 있는 기회인가 기회지 못한 것에서 분수령이 되고 맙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것은 압살롬 안에 있는 영웅심리지요. 그 영웅심리를 부추긴 것이 아니라 그냥 놔두신 겁니다. 그냥 놔두시니까는 로마서의 말씀 그대로 세상 가운데 죄 가운데 있고 악한 모든 일들, 특별히 동성연애라 그러지 않습니까? 이거 정말 기독교가 철저히 배적하고 하나님의 창조 원리 가운데 전혀 맞지 않는 악한 일입니다. 이 일 가운데 하나님이 그들을 어떻게 하시는가? 그냥 저희의 부끄러운 일 가운데 내어 버려 두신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징계 방법 중에 한 가지가 그냥 저들이 하는 일이 얼마나 악하고 얼마나 추한지를 깨닫지를 못하게 하시고 그냥 깨닫지 않도록 그냥 놔두시는 것입니다. 놔두면은 죄의 결국은 뭐라고 말합니까? 사망이라고 말합니다. 만약에요, 이 압살롬 마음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 절제의 마음이 있었다고 한다면은 어느 걸 택했을까요? 자기의 능력을 과시하고 자기가 왕이 되고자 하는 그것의 생각이 아니라 정말로 이 가운데에서 절제하는 마음이 있다고 한다면은 2만 명 정도 동원해서 작은 병력으로 승리케 하고 그나마 그것을 아히도벨 자기 신하한테 맡기는 그 정도의 모습이 아니라 그 정도로 갖다 택하려고 하는 그 태도가 그 태도보다 많은 군대를 동원하고 멋지잖아요. 수많은 군대와 함께 나가서 그 앞에서 맨 앞장서 가지고 칼 들고 나가서 내가 승자입니다라고 나타내는 것, 이 멋진 마음을 절제할 수 있는 마음이 있었다고 한다면은, 정말로 더 중요한 것을 생각할 수 있는 그 마음이 있었다고 한다면은, 한 번 더 하나님께 지혜를 구할 수 있는, 사실 압살롬은 그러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럴 수 있었다고 한다면은 압살롬의 미래는 달라졌겠지요. 압살롬 안에 있는 영웅심리, 너무 거창한 단어일지 모릅니다. 우리 가운데는 똑같이 이렇게 표현됩니다. 내가 칭찬을 들어야 합니다. 모든 주도권이 나에게 있어야 합니다. 나는 존중을 받아야 합니다. 나는 귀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나는 상석에 앉아야 합니다. 그 생각이 우리 안에 있다면은 그리스도인들 꼭 세상에서 그렇게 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스도 예수가 그 자리를 택하지를 않으셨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오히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기대하면서 자기 자신 안에 있는 것들을 절제할 수 있는 것, 그 지혜와 그 성령의 열매를 구하는 것이 우리 삶 가운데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가만히 세상을 봅니다. 이 세상 가운데 얼마나 이 압살롬 안에 있는 이 영웅심리, 이 영웅심리가 존중받을 때는 모든 사람들 앞에서 참 좋게 여겨지는데 그렇지 못할 때는 저 나락으로 떨어져 버리는 것이 세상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사람들이 쫓아가는 것이 어디입니까? 자기 안에는 영웅 심리를 만족시켜주는 어떤 것들을 쫓아가고 있는 것이 또한 세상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리스도인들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께서 영웅 심리를 통하여서 우리의 삶을 조금 더 활기차게 하시는 거 맞습니다. 하지만 그것 가운데에서 절제의 열매를 맺는 것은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거듭난 사람들, 그 거듭난 사람들은 세상의 것을 쫓아가서 세상의 것을 이루고자 하는 삶이 아니요, 내 안에 거듭나게 하신 하나님의 성령의 성품들을 닮아갈 수 있는 그 길을 쫓아가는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길을 따라갈 때에 분명히 그리스도 예수의 놀라운 능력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모든 것을 주의 뜻대로 가시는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가장 복된 결말들을 맞이할 줄로 믿는 것입니다. 주 앞에 회개할 것이 있다면 주여, 내 안에 있는 이 영웅 심리를 따라 살아왔던 것들, 세상 가운데 칭찬받기를 원했던 것들, 세상 가운데 1등이 되기를 원했던 것들, 세상 가운데 모든 사람이 나를 왕으로 세워주기를 원했던 그 마음을 회개하게 하여 주옵시고, 내 마음 안에 계시는 진실한 영웅이시고 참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부모로서 자녀에게 무엇을 가르치고 그 가르칠 때 어떤 생각을 심어주는가는 굉장히 중요한 일이지요. 정말로 세상 가운데에서 영웅이 되어지고 1등이 되어지고 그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그 안에 절제의 성품을 가르쳐주는 것, 이것이 훨씬 더 중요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이 디모데가 두려워하고 있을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에 대해 이야기하지요. 절제와 사랑과 능력의 마음이라 라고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절제의 마음을 심어주고 절제의 삶을 살 수 있도록 가르칠 수 있는 부모요, 또 그러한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라옵고, 특별히 이 땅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에, 나라를 위해 기도하실 때에 코로나19의 문제가 하나님 주의 은혜 가운데 이제 그쳐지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예배하고 기도하는 것이 그 극심한 전염병이 멈췄던 아리우나의 타작마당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타작마당에 서 있던 다윗의 심정으로 주 앞에 기도하기를 바라옵고, 또 특별히 병들고 약하신 분들 위해서 중보할 때에 그들의 마음에 공감하며 그분들의 삶이 그 힘든 가운데서도 주의 뜻 가운데 머물러 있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믿지 않는 분들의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또 선교지와 전도의 현장들을 위해서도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